네, 네이버 닉네임 소심한 A형 워너비님 계속 올려주신 문제죠. 페이지 17쪽에 8-4번 올백 특강입니다. 문제 보자. 다음 중 네 사람 중 반올림에서 얻은 근사값이 5.90 곱하기 10의 제곱분의 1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사람이 모두 몇 명인지 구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죠. 일단 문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근사값이 5.90 곱하기 10의 제곱분의 1로 이렇게 유효 숫자와 10의 거듭 제곱의 형태로 주어졌다면 근사값을 만들어 주십시오. 자, 100으로 나누니까 소수점이 두 칸이 앞으로 가는 거죠. 그죠? 따라서 0.0590 이렇게 잡겠다는 얘기지. 이해돼? 여기서 바르게 말한 사람이 모두 몇 명이냐? 처음에 혜민이가 얘기했죠. 유효 숫자는 3개야. 3개 맞죠? 590. 따라서 혜민이는 맞습니다. 1명. 다음에 오차의 한계가 0.005로군. 자, 진호가 얘기했죠. 요만큼이 유효 숫자니까 유효 숫자 다음 칸에서 이렇게 반올림했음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반올림한 자리가 소수 넷째 자리죠. 아, 다섯째 자리죠. 둘, 셋, 넷, 다섯째 자리. 거기다 1을 곱해주니까 0.00005다. 따라서 진호는 보다 잘못 얘기했죠. 그리고 세 번째 유림이 소수 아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얻은 자리다. 그죠? 소수 몇째 자리? 다섯째 자리 반올림이죠. 따라서 유림이가 얘기한 것도 뭐다? 아유, 틀렸죠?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은수가 얘기했죠. 0.0585는 이 근사값의 참값이 될 수 없어. 즉 물어보는 게 뭐냐면 참값의 범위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이제 오차 한계를 이제 빼주는 거죠. 0.05 그 다음에 얼마지? 895보다 크거나 같고 참값은 작아요. 0. 더하면 되죠. 5905다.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값이 0.0585죠. 0.0585란 말이야. 그래도 한번 잘 봐봐. 어디가 될까? 얘네들이 참값이 0.0585니까 이거보다도 어떻게 더 작죠, 그죠? 그러니까 더 왼쪽 편에 있으니까 이 범위에 들어간다, 들어가지 않는다? 들어갈 수 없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참값이 될 수 없네. 될 수 없지요. 따라서 은수가 얘기한 것도 옳습니다. 따라서 옳게 얘기한 아이들이 몇 명이다? 토탈 2명입니다. 라는 결과를 얻으면 되겠네요.